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이어리를 사랑하는 크리에이터 셀아빠입니다. 두 번째는 지갑으로 사용하는 건데요. 이건 달력이고요. 보시면 달력으로 되어져 있는 달력 수첩, 그리고 분권으로 되어져 있어요. 1월, 2월, 3월, 4월. 네, 다음으로는 달력 사용된다는 겁니다. 이 프랭클린 플래너 추가로 하나 더 조언해드리면, 다음으로는 펜 홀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다음으로는 책받침 자르고 붙이고 뚫고. 다음으로는 속지가 망가졌을 때, 원래 이건 여기에 사용하는 용도의 책갈피입니다. 다음으로는 바이풀 디자인에서 펀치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다음으로 20공 속지를 사용하는 방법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재단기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보관 바인더는 내가 집에 두고 디지털 프로그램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드릴까 하면 이 그대로 출력이 되어져서 나오고 이걸 재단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전 항상 갖고 다니는데 이 속지를 채워 넣을 때 이런 타공하는 것도 너무 귀찮고 이렇게 지퍼백이 하나 있으면 잖아요. 훨씬 더 작은 사이즈의 보관 바인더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아마 혼동도 될 수 있을 뿐더러 이렇게 뚫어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한 번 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없어 보이는데 생각을 하면 이게 조금 더 두꺼워져요. 이렇게 색상으로 이 작은 사이즈의 속지를 넓게 활용하는 방법. 다이어리에 제가 꼭 넣었으면 좋겠다 싶은 버킷리스트. 다음으로는 내 안에 잠자는 거인을 깨우는 실행키를 모아둔다. 많은 양식에서 쫙 나오는 건데 보안적으로도 여러분이 신경을 좀 써야 되잖아요. 청소 정리, 비우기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뭐 달력도 사용했다가 주간도 사용했다가 데일리도 사용했다가 내용이 너무 많으니까 이 다이어리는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다이어리를 잃어버린다면 굉장히 막막하잖아요. 감사합니다. 저는 다이어리를 사랑하는 크리에이터 셀아빠입니다. 감사합니다.